아가서 삼 장 오 절 말씀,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사랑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을 다스리시고 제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가서 삼 장 오 절 말씀처럼 사랑에는 때가 있고 사랑에는 준비가 있으며 사랑에는 주님의 허락하신 시간이 있음을 다시 고백합니다. 주님, 조급한 마음으로 앞서지 않게 하시고 감정으로 사랑을 흔들어 깨우려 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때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과 인내를 제 안에 심어 주옵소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가정의 사랑 속에서도, 그리고 주님과의 거룩한 사랑 속에서도 성급함보다 성숙함, 조급함보다 기다림, 욕심보다 주의 뜻을 선택하게 하소서. 내가 붙드는 사랑이 아니라 주님이 허락하셔서 지켜주시는 사랑을 소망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랑으로 서로를 다치게 하지 않게 하시고 익지 않은 열매를 억지로 따려 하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때에 온전히 피어나는 사랑을 보게 하소서. 주님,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저의 사랑을 지켜주시며 제가 기다릴 수 있는 영적 품격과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영혼의 근력을 허락하옵소서. 때가 이르면 주님께서 예비하신 사랑, 예비하신 관계, 예비하신 기쁨, 그리고 예비하신 영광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사랑의 시작도 주님이시고 사랑의 완성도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신뢰하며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